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티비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8일 현재 시간은 오후 5시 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황 분석을 좀 면밀하게 좀 해드릴게요. 종목 분석보다는 시황 분석이 오늘은 더 중요한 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조정이 시작인지 조정이 어디까지인지 좀 봐야 되거든요. 오늘 코스피는 1.62% 빠졌죠. 대형주 위주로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laughs> 셀트리온 형제들이 많이 빠졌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2.16% 빠졌죠. 5거래일 최고치 경신에 따른 피로감, 흔히들 피로감이라고 하는데 그 조정인데 그걸로 끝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거고요. 오늘 정부에서 글로벌 백신 기업과의 협상을 통해 최대 4,400만 명분의 코로나19 백신을 확보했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차익 실현이 막 나옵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3%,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마이너스 16%, 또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도 13% 정도 많이 빠졌습니다. 사실 요거 빠지기 전에 이 삼형제를 다 합하면 시총이 90조였습니다. 그럼 SK 얘네 셋이는 합병한다고 이미 얘기가 나왔잖아요. 얘네 셋이 합병해서 시총이 급락하기 전에 90조였면요. SK 하이닉스가 지금 80조대인데 얘네들이 훨씬 더 센 거였어요. 사실은 버블이 있었습니다. 오늘 특징주가 LG전자가 매우 강했습니다. 왜냐하면 전장 부품 사업 부분이 적자 규모를 축소한다는 말에 LG전자가 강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Weekly Topics에 있는 그 중장기 투자에 있었죠. 자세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황 분석 보시면요. 코스피가 상승 종목 277개밖에 안 되고 하락 종목이 2배 이상이었고요. 코스닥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2배죠. 중요한 것은 외국인의 선현물 포지션 말씀드렸고요. 외국인이 이제 12월 초부터 계속 사오던 게 이제는 조금씩 팔기 시작하는데 오늘도 좀 규모가 컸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1조 1천억 원어치 거래소를 샀고요. 그래서 외국인은 팔았습니다. 선물도 보시면 중요한 이제 포지셔닝이 왔습니다. 요번 주 목요일이 선물 옵션 동시만기죠. 흔히들 quadruple witching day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부터가 일단 먼저 배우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중요한 건 항상 외인들을 체크해 드리죠. 선물은 외인들이 키를 꽉 잡고 있거든요. 외인의 선현물 옵션 포지션에 따라서 주가가 요동치고 있기 때문에 항상 그걸 면밀히 주시해야 됩니다. 알기 쉽게 제가 이제 이미지를 좀 받아서 좀 이렇게 박스를 쳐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선물은요, 3개월에 한 번 만기일이 있습니다. 3개월에는 한 번은 무조건 청산을 해야 돼요.
그리고 옵션은 1개월에 한 번 청산이 있습니다. 이게 다 목요일 날 둘째 주 목요일에 있어요. 그래서 선물은 3, 6, 9, 12월 3개월에 한 번씩 옵션, 선물 만기일이 있고요. 옵션은 매월 둘째 주 목요일에 만기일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달이 12월 달이죠. 그러니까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이번 주 목요일입니다. 둘째 주 목요일이기 때문에. 참고로 미국은 이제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선물과 옵션들은 이건 뭐 거의 도박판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오로지 상방과 하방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선물 같은 경우는 지금 총 누적으로 2조 7천억을 했는데 오늘도 좀 샀어요. 그러면 선물 같은 경우는 3개월 동안 쭉 끌고 온 겁니다. 3개월 동안 쭉 끌고 온 그 지수는 상방이었다라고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옵션은 어떻게 됩니까? 옵션은 한 달 만에 11월 둘째 주 목요일 청산이 됐고 나서 11월 둘째 주 금요일부터 이제까지 끌고 온 겁니다. 그러면 11월 둘째 주부터 끌고 온 콜 옵션을 보시면 지금 총 누적이 하방으로 베팅이 돼 있죠. 콜 옵션은 순매수가 상방으로 베팅하는 겁니다. 롱 포지션이라고 하죠. 풋 옵션은 반대입니다. 상방으로 베팅하는 게 풋 옵션을 파는 거예요. 지금도 풋 옵션을 매수를 했죠. 이건 하방입니다. 그래서 총 누적은 하방이에요. 화살표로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선물은 전체적으로 3개월 동안 끌고 왔던 건 상방이고, 옵션은 1개월가량 끌고 왔던 것들은 다 하방으로 지금 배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이번 주 목요일은 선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때까지 3개월 동안 또 올라왔던 게 있었고요. 그래서 상방으로 걸었던 거고, 콜옵션과 풀옵션은 하방으로 걸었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좀 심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일로 돌아와서요. 이제 환율 체크해 볼까요? 환율은 오늘도 조금 올랐죠. 뭐 역외에서도 좀 올라와서 시작을 해서 조금 올랐습니다. 이런 건 전혀 문제가 안 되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1100원 사이에서 1060원 사이가 제일 제가 볼 때 이상적인데, 그래서 왔다 갔다 하겠죠. 요번에 선물 옵션 때문에 좀 1100원까지 다시 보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해외 선물 지수인데요. 빅스 지수입니다. 빅스 지수가 뭐냐면요, 시카고 상품거래소가 S&P 500하고 연관시켜 가지고 한 달 후에 주가가 떨어질 것 같니 오를 것 같니 라는 걸 또 분석을 해요. 근데 주가가 떨어질 것 같다라고 하면 빅스 지수가 올라가는 거고요. 주가가 안정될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그러면 빅스 지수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명 공포 지수라고도 해요. 이거 변동성 지수인데, 그래서 공포 지수가 올라가면 안 좋은 겁니다. 그렇죠? 반대로 떨어지면 좋은 건데, 빅스 지수가 이제까지 쭉 이렇게 안 좋으니까 빅스 지수가 안 좋다는 얘기는 좋은 거죠, 주가에게는. 그래서 그러다가 침체에서 벗어나는 분위기입니다. 뭔가 좀 사건이 좀 터질 것 같은 분위기가 좀 들어요. 기술적으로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빅스 지수가 지금 고개를 삐죽삐죽 내밀기 때문에 제가 저번 주부터 계속 좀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도 있고요. 또 나스닥 같은 것도 보시면, 연결을 보시면 지금 과열권입니다. 과열권. 제가 보는 지표에 의하면 나스닥뿐만 아니라 모든 지표들이 다 그렇습니다. 나스닥뿐만 아니라 다우, S&P도 다 이제 과열권에 좀 들었어요. 물론 이렇다고 해서 바로 이렇게 과열권으로 가도 이렇게 쭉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따라잡아 갖고 조금 이만큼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만약에 이때 물려버리면, 그죠? 크게 물리죠. 이렇게 크게 물립니다. 한 두 달 고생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원래 오랜 기간 뭔가를 하다 보면 보수적으로 되죠. 왜냐면 산전수전 다 겪기 때문에 이럴 경우 저럴 경우 다 생각합니다. 뭐 속된 말로 쫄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계속 면밀히 체크를 해드립니다. 다만 요거는 각자의 몫이겠죠. 근데 이거는 그 해외 선물 옵션 계좌를 터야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절대로 하지 마세요. 선물 옵션이라든가 이런 거 파생 상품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친구를 망치려고 하거나 그리고 원수를 갖다가 망하게 하려면 선물 옵션 가르쳐줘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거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이 매크로 분석을 위해서 이걸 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전체적으로 앞으로도 우상향 중에 뭐 더블 딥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우상향 중에 단기 과열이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이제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저 여기 보시면은 10년 국채, 미국 10년 국채죠. 이것도 항상 염두에 두고 제가 보고 있습니다. 체크를 해야 됩니다. 1 넘어가고 1.5 넘어가면 조금 위험한 신호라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10년물, 미 10년물과 2년물의 스프레드를 항상 또 면밀히 관찰합니다. 이거는 미 10년물과 2년물이 스프레드가 없어지거나 혹은 역전이 되면 이거 이상한 거죠. 10년물하고 2년물이 역전이 된다는 거는 돈이 궁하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작년 9월 부근에 역전이 됐었습니다. 이러고 나면 바로 사건이 안 터지고요. 6개월에서 8개월 내에 사건이 터져요. 올해 3월 달에 터졌죠. 다 6개월 내에 터진 겁니다. 코로나가 희한하게도. 이것도 봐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뭐 BB등급 채권이니까 회사채니까 이거는 정크 본드라고 하죠. 흔히 위험신호 회사채, 위험한 회사채입니다. 이런 것들이 3월달에 이렇게 팍 뛰어요. 이런 신용, 크레딧 분석도 다 합니다. 이것도 GDP 대비 또 recession, 침체 확률도 보는 거고요. 또 TED spread까지 제가 다 완벽하게 봅니다. TED spread도 올해 3월달에 이렇게 스프레드가 벌어졌었죠. 1월달에 위험 신호입니다. 자, 이런 거 다 보고 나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또 5년물 이런 것도 있고요. 인플레이션 레이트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다 제가 보고 글로벌 매크로 분석 다 제가 해드리고 말씀드리는 거지 그냥 뭐 간단하게 보조지표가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지는 않아요. 근데 이런 걸 다 말씀을 드리면 되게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런 것들은 저 혼자 체크를 해서 면밀하게 체크를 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뭐 조정장이 더블 딥이 오거나 다시 뭐 붕괴되는 그런 장이 아니고 지금은 기술적으로 많이 올라와서 조금 조정받는 시기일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면밀하게 분석 못 하잖아요. 저 이거 말고도 미국 고용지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PMI 지수 모든 걸 다 봅니다. 그래야 매크로 리스크를 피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이 그런 거 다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딱 하나만 알려드리면 됩니다. 그걸로 보시면 되는데 뭘 보시면 되냐면요. Fear and Greed Index라고 있어요. 공포와 그리드, 탐욕이죠. 욕심이죠. 그래서 요것만 보시면 되는데요. 요거 제가 끝나고 나서 제가 그 댓글 다는 란에다가 고정시켜고 제일 위에다가 여기 그 채널에 주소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CNN 비즈니스에서 하는 건데요. Fear and Greed입니다. 공포지수와 공포와 탐욕지수니까요. 지금은 탐욕 쪽으로 가 있죠. 그것도 extreme greed입니다. 지금 극단적으로 좀 심하게 지나치게 탐욕적이에요. 그럼 뭡니까? 이제는 조정이 곧 올 겁니다. 그리고 요게 반대로 extreme fear에 있으면 지나치게 공포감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부터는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저처럼 매크로 다 보지 마시고 이것만 하세요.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서 VIX 지수부터 하고 여기 VIX 제일 끝에 VIX 있습니다. VIX부터 시작하고 모든 게 다 있어요. 일드 스프레드까지 있고 이런 7개 중요한 S&P까지 다 있고 125일 선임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런 거 다 있어요. 이런 걸 딱 7개 지수를 갖다가 여기다 딱 표현해 놓은 거거든요. 이걸 어떻게 보시냐면요. 보세요. 요거는 previous close니까 이게 어저께 주말이면은 주말 전이 되겠죠. 요거는 일주 전, 요거는 한 달 전, 요거는 1년 전인데요. 뭘 보시냐면 한 달 전과 일주 전 요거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한 달 전에는 피어에 있었죠. 여기 피어 쪽에 있었습니다. 지금 제가 다른 지표 안 봐도 알 수 있죠. 한 달 전에 샀으면 그 피어에, 공포에 샀으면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미국 주식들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요. 지금 한 달 동안 랠리를 펼쳤잖아요. 근데 요게 며칠 전에는 요게 extreme fear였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은 피어로 다시 올 때였어요. 이렇게 또 여기서 extreme fear였다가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요거 이해하시죠? 그래서 요것만 보시더라도 매크로 분석하실 수 있어요. 저처럼 그렇게 많은 종목, 많은 인디케이터를 안 보더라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 extreme fear에 사서 extreme greed에 팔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요거 이해하시겠죠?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매크로 분석을 알려드린 이유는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아무리 좋은 레포트가 나와도 매크로에서 밀려버리거나 시장이 과열권에서 수급이 확 바뀌어버리는데 지금 색깔이 바뀌고 있죠? 그럴 때 고점에 들어가고 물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오늘도 어제보다 계좌가 불어났습니다. 제가 몇몇 종목들 찍어 드렸잖아요. 그죠? 그런 종목들에 저는 집중 투자를 하는 편이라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오플로우 같은 게 오늘도 많이 올랐어요. 요건 좀 전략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오늘도 계좌가 많이 불어났지만 어제에 비해서 지금 다른 분들은 사실 오늘 하락장, 어제부터의 하락장을 좀 피하기 힘드셨을 거예요. 저는 뭐 여기 뭐 온라인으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지만 제 이웃들도 계시고요. 또 제 전 회사에 있었던 분, 제 얼굴 목소리를 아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또 제 수강생분들도, 저를 거쳐간 수강생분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왜 수강생분들은 저기 댓글도 안 다세요? 인사 서로 하고 지내요. 근데 이분들을 다 제 개인적으로도 또 안면이 있고 오프라인에서도 만나시는 분들이 있단 말입니다. 분명히 지금 어제 오늘 계좌가 좀 처참해지셨을 거예요. 가슴이 아파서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도 다 분석해갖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저랑 같이 손발 맞춰가지고요. 이런 위기도 잘 피해보고 또 이런 위기 이후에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빨리 또 계좌를 많이 하실 수 있을지 그런 것도 제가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변함없이 weekly top picks 종목 중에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안정적 대형주는 계속 좀 밀리고 있습니다. 대형주들이 지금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어요. 외인들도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이번 주 옵션 만기일, 선물 옵션 만기일 때 색깔이 좀 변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주가 지나고 나면 이제 대형주의 장세가 끝이 나고 중소형주로 옮겨가는 게 벌써 며칠 전부터, 어제부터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거 좀 더 자세히 얘기해 드릴게요. 그래서 현대차, 카카오, 현대글로비스 종목들은 지금 계속 조정을 받고 있고요. 하이브리드에서도 조정받는데 저는 레고캠 바이오 많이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다른 종목들은 뭐 10%, 20% 많이 빠졌는데 얘는 그래도 많이 선방을 했고요. 팅크웨어가 딱 반등했죠. 제가 말씀드렸던 그거보다 조금 더 빠지고 나서 반등을 했죠. 이런 거 보면 좀 신기하죠. 급등주 여기서 딱 이런 게 맥점이라는 거. 여기 여기가 맥점이었는데 사실 장이 좀 안 좋으니까 좀 더 빠졌다가 쭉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또 여기까지 좀 하더라도 쭉 만약에 분할 매수 하셨다면 고점까지는 한 10% 정도 봤을 거고요. 저쪽 오늘 뭐 끝나도 7, 8% 정도는 수익이 나셨을 거라고 봅니다. 저 역시도 그러니까요.
DI 동일은 좀 빠졌는데 딱 요선 또 지켜줬습니다. 그죠? 희한하게 요선 지키죠. 얘는 앞으로의 흐름은 어떻게 될 거냐면, 만약에 이 선 있죠? 지금 요 고점 선을 지키고 지키고 여기서 며칠 한 3, 4일 더 정도, 다음 주 정도 요렇게 여기서 뭘 기다리냐면 이 5일선을 기다리는 거거든요. 5일선 올라오면 다시 또 팡 튈 확률도 큽니다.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고요. 근데 요선 툭 깨지면 무조건 손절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총상위 컨택주 중에서는 <clears throat> LG전자가 오늘 팡 뛰었습니다. 매우 분위기 좋습니다. LG전자 매우 분위기 좋아요. 그 다음에 월요일날 좀 저조했던 대한항공, 한국공항, 진에어, 제주항공이 모두 지금 흐름이 매우 좋죠. 이것들은 장기적으로 흐름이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계속 주시하시면 되고요. 대한항공은 특히 제가 아시아나 없어지고 저가항공도 다 죽어가고 국가에서 이제 방만하게 경영 못하게끔 할 거고, 그러면 이제 딱 하나 남습니다. 대한항공. 지금 벌써부터 백신들 막 나오고 하니까 보복 소비를 하려고 준비 중에 있으시거든요. 보복 소비 하려면 여행주, 항공주들 꼭 보셔야 되는데, 여행주는 많이 올라서 지금 제가 조정받는다 그랬고요. 항공주는 이제 딱 하나 남았으니까 대한항공이 퀀텀 점프하지 않겠습니까? 실적이. 올해 묻어놨다가 내년에 그냥 뚜껑 열어도 됩니다. 골치 아프게 다른 거 맨날 하실 필요 없이. 뉴딜지수 많이 빠졌습니다. 셀트리온 특히 많이 빠졌고요. 그린 에너지 중에서는 EG가 오늘 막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 최고가는 13%까지 급등을 했었습니다. 이런 것도 매우 흐름 좋았고요. 그 다음에 어보브 반도체가 250일 신고가 중에서는 키움증권은 저는 5일선을 깼기 때문에 지금 3분의 1 매도했습니다. 잘 지키고는 있는데 만약에 11선 깨지면 3분의 1 매도, 21선 깨면 그냥 올 매도, 저는 이렇게 대응하거든요. 그리고 다시 오늘 3분의 1 매도했던 거는 다시 5일선 올리면 다시 걷어드립니다. 급등주들 혹은 신고가 종목 때문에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고요. 오스코텍은 어제 뭐 많이 올랐으니까 오늘 좀 조정이라고 보면 되고요. 어보브 반도체가 많이 올랐죠. 네, 어보브 반도체 오늘 같은 이런 조정장에서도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 제 종목 중에 보면 저 안정적 대형주 스타일 외에는 한 반반 정도 올랐습니다. 그리고 번외로 알려드린 거 있잖아요. 예, 저는 이오플로우가 오늘도 시가총액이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7천억까지가 1차 제 목표가였거든요. 오늘 딱 희한하게도 우리 세력 형님께서 제 소원을 들어주셨는지 딱 7,071억에 딱 끝났습니다. 기가 막히게 또 7천억 위에까지 올려놓으셨습니다. 세력 형님 감사합니다.
요거는 제가 1차 목표가가 7천억이었고요. 2차 시총 목표가가 1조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한 주도 안 팔았습니다. 뭐 내일 또 조정되면 또 보죠 뭐. 그래서 1차 목표는 달성했기 때문에 저는 언제 이걸 exit 할 거냐면요. 지금부터 대응의 영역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다가 잘 가다가 여기 예전입니다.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다 거래대금도 좀 터지는 장대 음봉이 생기는 날이 있을 거예요. 이때 빠져나오면 됩니다. 그럼 이 흐름이 이렇게 조정을 받죠. 그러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요 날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거래대금도 많이 터지고 좋아요. 지금은 굳이 뭐 stochastic slow도 지금 아직까지 크게 과열권이 아니라서, 물론 아직 얘는 뭐 상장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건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만 괜찮습니다. 아직도 여력이 좀 있어요. 그래서는 얘가 장대 음봉으로 빠지는 날 나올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한 주도 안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 이오플로우가 또 비중이 많아서 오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좌가 불어났거든요. 그렇지만 제 계좌만 불어났다고 해서 제가 여기 자랑하는 게 아니고 다른 분들 계좌도 빨리 불러드려야죠. 여기 제 강의를 들으시는 소중한 구독자분들의 계좌도 빨리 늘어나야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제가 갖고 온 게 요 종목들입니다. 요거 다 뭔가요? ENF 테크놀로지, 동진쎄미켐, 오킨스전자, SFT, 뉴파워플라즈마, 네패스, ITM 반도체, 사이맥스 다 뭔가요? 특히 사이맥스 같은 경우는 제가 분석을 저번 주에 해드렸죠. 요 고점을 통과해서 여기를 지지하고 잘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얘네들은 제 말 잘 듣습니다. 그죠? 예, 저번 주에 분석해드린 거예요. 신고가 나오는 종목 중에 여기를 갖다가 뚫었기 때문에 얘가 여기만 잘 지지해주면 앞으로도 계속 랠리가 펼쳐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요게 왜 중요한 이유면 지금 삼성전자부터 시작해갖고 SK 하이닉스가 이제 조금씩 빠질 겁니다. 그러면 이익 실현을 한다는 얘기예요. 아니, 폭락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 이익 실현하는 돈이 어디로 옮겨가냐면 이렇게 반도체랑 또 디스플레이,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쪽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이 벌써부터 어제부터 징조가 나오기 시작했고요. 오늘도 그걸 이어갔습니다. 요 종목들은 앞으로도 top pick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요거 제가 이렇게 종목명을 좀 더 크게 해드릴게요. 요거 캡처 받으시거나 하셔서 요거 꼭 보셔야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제 중소형 장세장이 돼버리면 1월달 12월 지금 중순부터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요번 옵션 만기를 기점으로 해갖고 장의 색깔이 바뀔 것 같아요. 코스피 대형주에서 코스닥 혹은 중형주, 중소형주로 바뀔 것 같습니다. 소부장 쪽으로. 그러면 이제 2차전지, 5G, 그리고 반도체 이쪽은 항상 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죽어도 주도주에서 죽으라고. 꼭 주도주에서 하셔야 됩니다. 소외된 주는 계속 소외될 수가 있습니다. 요 종목들 계속 보시면서 수익을 많이 내실 수 있도록 요건 제가 또 팔로우 계속 해드리겠습니다. 아참, 요건 제가 캡처 받아서 드릴게요. 그 커뮤니티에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거 보시면 지금 아니나 다를까 기관, 외인, 프로그램 매수들이 매우 좋죠. 예. 장의 색깔이 바뀌고 있는 걸 이런 걸로 캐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늘도 커뮤니티에다가 오전에 올려드리는 종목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오플로우는 오늘 슈팅 이후 여기다 올려드렸고요. 오늘 송원산업도 올려드렸고 KMW 괜찮았고요. 한국금융지주, 기아차, 삼성증권, 키움증권 모두 조정을 받았습니다. 대형주 쪽이라서 그렇고요. 어제 말씀드린 HDC 현대산업개발은 좀 괜찮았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좋은 종목도 있는데 이건 제가 팔로우 계속 해드리고요. 네, 오늘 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KMW, 영원한 5G의 대장군이죠. 대장주는 이제 안 되더라도 베스트 애널리스트인 김홍식 님께서 올리셨고요. 목표가를 너무 세게 잡으시긴 하셨는데 저는 10만원까지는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얘는 지금 기저효과 때문에 제가 내는 valuation은 좀 측정이 안 되더라고요. 요렇게만 보겠습니다. 무조건 5G는 계속 대장 섹터에 속해 있으니까요. 계속 유념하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송원산업이 화학 섹터에서는 강했어요. NCC 쪽, 납사, 나프타 쪽에서는 무조건 이 회사 이제 보시면 됩니다. 다른 것들 많이 올라오고 좀 조정받고 있으니까 송원산업이 제일 안 올랐어요. 오늘도 주가 흐름 괜찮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삼성증권, 한국금융지주, 기아차, 또 키움증권은 모든 오늘 대형주들이 밀려갖고 밀렸던 거고요. 얘네들은 지금 당장 뭐 제가 키움증권 아까 대형 방안 말씀드렸고요. 기아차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조정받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고 저는 매수할 생각입니다. 한국금융지주는 오늘 다 밀리니까 밀렸는데 얘는 중요한 것은 카카오뱅크 가치죠. 한국금융지주 이거는 좀 자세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포인트가 수익원 다각화, IB의 높은 경쟁력, 또 세 번째는 우수한 장기 성과. 이건 구색 맞추기 얘기고요. 저는 이걸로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의 기업 가치 상승. 최근에 카카오뱅크가 1조 원의 유상증자를 실시하면서 한 9.3조 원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은 것이 한 10조 정도 인정을 받거든요. 그래서 나머지도 다 좋습니다. 본업, 이건 또 본업이 좋다는 거니까 본업도 좋은데 카카오뱅크의 가치가 크다. 지금 카카오뱅크의 지분 가치가 33%예요. 그럼 증자 가격 기준은 한 3.1조 원 정도 합니다. 3조 원.
물론 좀 고평가 받았다고 평가할 수도 있지만은 이게 3.1조 원, 1조 원이거든요. 근데 이 회사의 오늘자 시가총액이 4조 3천억 원입니다. 4조 3천억. 카카오 증자 지분이 엄청나죠. 카카오 지분이. 이 회사 전체 지금 시가총액이 4조 3천억인데 오늘자 기준으로. 근데 카카오 지분만 3.1조 원이에요. 게다가 이렇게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수익원 다각화에 IB의 높은 경쟁력도 있고 우수한 장기 성과가 있다라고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플러스 카카오뱅크 지분이 있으니까 저는 요걸 갖다가 투자 포인트로 제일 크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앞으로도 흐름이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 카뱅에 또 IPO가 이제 잡혀 있으니까 내년에 그렇게 겸사겸사해서 주가 상승 탄력성이 있지 않나, 금융주 쪽에서는 제일 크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시장 분석과 종목 분석 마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새롭게 주목할 만한 특징주 이거 꼭 주목해 주시고요. 연일 지수가 밀리는 바람에 이번 주 들어서 계좌가 시퍼렇게 멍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끌어들일 테니까 잘 따라오셔가지고 빨리 계좌가 다시 빨갛게 물들게끔 잘 도와드릴 테니까요. 같이 함께 큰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돈찍는TV의 돈찍는 기계였습니다. 힘내십시오.